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라이프치히와 셀틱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 일 부 십일 위의 라이프치히입니다. 시즌 초반부터 성적 부진으로 테데스코 감독을 경질하고 신임 로제 감독을 선임했습니다. 특히 데뷔전에서 도르트문트를 잡아낸 것을 포함해 홈 연승을 달리는 중입니다. 앞선 유씨엘 두 경기에서 모두 패배를 허용했기에 이번 일정에서 셀틱을 무조건 잡아내야 하는 상황이죠. 로제 감독은 좌우 풀백을 적극적으로 전진시켜 전방에서의 수적 우위를 형성하고 있으며 주력 이선들이 상대 하프스페이스를 지속적으로 파고드는 전략으로 많은 득점을 터뜨리는 중입니다. 결장자는요, 라이머, 올모, 클로스터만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스코틀랜드 일 부 일 위의 셀틱입니다. 최근 흐름은 썩 좋지 못한 편입니다. 앞선 공식 네 경기에서 단 일 승밖에 거두지 못하고 있으며 해당 일 승도 홈에서 거둔 승리입니다. 앞선 유씨엘 두 경기에서도 승리를 챙기지 못했는데 강력한 압박과 함께 빠른 전개의 공격을 지향하는 편인데 이러한 방식은 원정에서 다소 먹혀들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지나치게 적극적인 공세로 수비 뒷공간이 자주 열리는 것이 문제이죠. 결장자 없고요. 후술하겠지만 라이프치히는 신임 로제 감독 부임 후 홈에서는 나름대로 좋은 경기력을 선보이는 중입니다. 특히나 은쿤쿠와 베르너가 직전 경기에서 득점포를 가동하며 부활했죠. 반면 셀틱은 최근 흐름이 좋지 못할 뿐더러 적극적인 공세로 수비적인 불안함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번 일정도 홈팀 라이프치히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여기에 양팀 모두 적극적인 기조의 공격을 지향하는 관계로 이 점 오 오버 접근까지 권장합니다. 다음은 잘츠부르크와 자그레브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스트리아 일 부 일 위의 잘츠부르크입니다. 오스트리아 리그의 절대 강자입니다. 지난 시즌에 이어 이번 시즌도 리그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특히 앞선 두 차례의 유씨엘 경기에서 밀란, 첼시를 상대로 두 번의 무승부를 따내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최근 유씨엘에서 꾸준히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중이고 결장자는요, 오코, 페르난도, 카레미, 멘틀, 디암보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크로아티아 일 부 일 위의 디자그레브입니다. 오 시즌 연속 크로아티아 리그 우승을 차지하고 있는 리그 최강의 전력입니다. 이번 시즌도 무패 행진을 달리며 압도적인 리그 일 위를 차지하고 있죠. 심지어 앞선 유씨엘 일 차전 첼시와의 경기에서는 승리까지 따낸 바 있습니다. 결장자는요, 수탈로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후술하겠지만 잘츠부르크는 강한 압박과 빠른 전개의 공격으로 꾸준히 득점을 터뜨리고 있는 전력입니다. 특히 홈에서 이러한 전략은 더욱 잘 먹혀 들어가고 있으며 주력 투톱의 단기 페이스도 좋습니다. 이 점 오 오버 접근을 권장합니다. 다음은 첼시와 에이씨밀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잉글랜드 일 부 오 위의 첼시입니다. 직전 크리스탈 팰리스 경기를 잡아내며 포터 감독 부임 이후 두 경기 무패 행진을 기록 중입니다. 단 근본적으로 수비 라인의 안정화가 시급하고요. 우선 쿨리발리 실바 전문 센터백 조합으로 상대 역습에 대응하려는 모양새입니다. 단 선수들이 신인 감독의 전술에 녹아들지 못하며 조직력 문제가 발목을 잡았던 상황이죠. 특히 포백으로 인한 중원 수적 열세로 중원 싸움에 밀리며 안정감을 찾기 힘들었습니다. 이번 일정도 불안한 수비 조직력으로 인해 한 골 정도의 만회 득점을 허용할 공산이 큽니다. 설상가상으로 여전히 저조한 득점력에 대해선 염려스럽습니다. 물론 A매치 기간 활약했던 하베르츠, 마운트의 경기력은 준수한 모양새입니다. 단 이타적인 연계 플레이와 상대 전방에서의 높은 볼 점유율 대비 효율성이 극악이죠. 특히 조직력 문제와 전문 일선의 부재까지 겹친 상황입니다. 불안한 공수 밸런스로 인해 선전을 기대하기 어렵겠습니다. 이탈리아 일 부 사 위의 에이씨 밀란입니다. 올 시즌 나폴리 경기를 세리에 A 일곱 경기 오 승 이 무로 기록하며 엄청난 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공격진의 화력이 인상적입니다. 우선 코어라인, 토날리, 베니세르를 필두로 한 중원 장악력과 핵심 일선 지루의 연계 플레이는 건재한 상황이죠. 팀의 이타적인 플레이를 힘입어 에이스 레앙, 살레마커스의 개인 전술도 여전히 위력적으로 득점을 기록하는데 어려움은 없을 것입니다. 특히 올 시즌 수비진의 경기력도 우수합니다. 핵심 수비 토모리 키에르를 필두로 한 견고한 수비진을 구축한 상황입니다. 상위 전력 인터밀란, 우디네세 상대로도 좋은 성적을 거두며 나름 저력을 보여주고 있고요. 무엇보다 앞서 언급했듯이 공수 전반적으로 밸런스가 잡히지 않는 첼시 상대로도 충분히 의외의 결과를 기대해도 좋겠습니다. 물론 홈 이점과 전력 차이를 고려하면 첼시가 유리합니다. 다만 현재 포터 감독 부임 이후 조직력 문제와 전문 일선 자원의 부재로 득점 생산성이 상당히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가뜩이나 올 시즌 에이씨 밀란은 공수 안정적인 밸런스로 올 시즌 상위 전력 상대로도 일격을 가하는 모양새입니다. 특히 지루, 레앙 조합의 공격 포인트는 꾸준히 기록 중으로 이들의 연계 플레이와 개인 전술로 충분히 일격을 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승리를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레알 마드리드와 샤흐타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인 일 부 이 위의 레알 마드리드입니다. 명실상부 챔피언스리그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최근 열두 경기 무패 행진을 기록하며 드높은 기세를 자랑하는데 무엇보다 착실한 세대 교체가 주요했던 상황이죠. 현재 코어라인 발베르데, 추아메니를 통해 그간 부족했던 에너지 레벨과 압박의 강도를 강화하며 확실한 포백 보호가 이루어지는 모습입니다. 가뜩이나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펼치는 안첼로티 감독 특성상 무실점 경기를 기대해도 좋겠고요. 특히 최근 핵심 일선 벤제마가 복귀한 상황입니다. 비니시우스 호드리구의 단기 페이스도 단연 돋보이며 꾸준한 득점 생산성을 보여줍니다. 또한 앞서 언급했듯이 코어라인의 중원 장악력과 이타적인 플레이로 상대의 지역 수비를 뚫는데 어려움은 없을 것입니다. 홈 이점과 환상적인 공수 밸런스를 자랑하는 현 상황 속 좋은 결과를 기대해도 좋겠습니다. 우크라이나 일 부 일 위의 샤흐타르입니다. 챔피언스리그 내 까다로운 중위권 팀의 저력을 보여줬습니다. 최근 셀틱, 라이프치히를 잡아내며 조 이 위를 기록한 상황입니다. 확실한 컨셉을 통해 좋은 성과를 내고 있고요. 현재 핵심 일선 무드리크, 트라오레를 필두로 한 빠른 템포의 역습이 건재한 상황입니다. 다만 레알 마드리드는 지난 조별 예선 팀과 달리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통해 상대 역습 패턴을 잘 제어하는 모양새로 핵심 수비 뤼디거, 알라바를 필두로 한 수비 조직을 뚫기엔 무리일 것으로 보입니다. 상술했듯이 레알 마드리드는 성공적인 세대 교체와 완벽한 공수 밸런스를 보이는 상황입니다. 전력상 우위와 샤흐타르의 원정 열세를 고려하면 무난하게 승리할 공산이 큽니다. 특히 핵심 일선 벤제마의 복귀와 직전 오사수나 경기에서 주전 선수들 로테이션을 가동하며 체력 안배를 마쳤습니다. 물론 샤흐타르가 자국 리그 내 인상적인 활약을 선보이나 레알 마드리드의 뤼디거, 알라바를 필두로 한 수비 조직력이 건재함으로 이들을 뚫긴 어려운 상황입니다.
두 골 차의 승부가 예상되며 가 유력할 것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